폭력을 걱정할 필요는 없어. 죽음에는 안식처가 있으니.
너무 기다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.
내가 아직도 놓지 못한 건데.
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.
내가 말하지.
오래 걸리진 않을 거다.
용암은 앞을 향해 나아갈 뿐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.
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
한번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지.
푸른 마시멜로 위에 푸른 하늘 시럽을 촉촉하게.
미끼는 정했어?
따로서 네놈들의 비명은 소용없다.
무슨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지.
따로서 너는 나의 원적인가? 아니면
잠깐 휴식을 취하고 피해 상황을 확인하자. 딱히 축하할 건 없어. 다음에 죽는 건 우리가 될지도 모르잖아.